오늘 말씀 시편 우리 18편 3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에 그 귀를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이 터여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아멘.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시편 18편에 기록되어진 어떤 배경들, 표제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손이라는 단어는 원수의 손바닥, 손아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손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의 손입니다. 이 시의 배경은 다윗의 원수들이 강하고 힘센 손으로 다윗의 멱살을 꽉 잡고 죽일 듯이 달려드는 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멱살을 잡혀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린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 끔찍합니다. 우리가 참 생각만 해도요, 끔찍합니다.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이 느꼈을 어떤 두려움과 수치심은 정말 엄청났을 것입니다. 다윗은 4절과 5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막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 부분을 우리 메시지 성경에 보면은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형 집행인의 올가미가 내 목을 단단히 죄고 마귀의 물살이 나를 덮쳤다. 지옥끈에 꽁꽁 묶이고 죽음의 덫에 갇혀 출구가 모조리 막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죽을 수밖에 없는 극심한 고통과 출구마저 막혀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윗과 같은 이런 고통을 당합니다. 우리가 성도로 믿지 않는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기 위하여 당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살짝 나를 툭 하고 건들기만 하면 터질 것 같은 어떤 눈물과 아픔을 머금고 지금 하루하루를 겨우겨우 버티듯 살아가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맞설 수 없는 엄청난 어떤 환경이나 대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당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한 관계적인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건강의 어려움이 나를 침몰할 때가 있고요. 여러 가지 환경들 가운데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갑작스런 어떤 위협과 공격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무차별적인 공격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 나도 모르게 이제 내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과 절망감 가운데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다윗도 우리와 같은 성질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동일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시편을 통하여서 다윗의 그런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비참히 끝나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원수들로 인하여서 파괴된 삶으로 다윗의 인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 반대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원수들로 인해서 무참하게 파괴된 실패자의 인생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승리자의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지금과 같은 믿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이런 승리자가 되었을까요? 다윗의 무엇이 그의 인생을 이렇게 역전시킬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다윗의 상황을 반전시키는 열쇠는 바로 6절에 있습니다. 사망의 줄이 그를 휘감고 파멸의 홍수가 그를 덮쳤으며 죽음의 위협이 그를 두르고 사망의 덫이 다윗 앞에 놓였을 때 다윗은 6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윗은 간구하였습니다. 다윗이 그 순간에 한 것은 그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여전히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며 온 마음을 다하여서 간구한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 기도가 어쩌면은 제가 주일날 여러분과 나누었던 이 시편 18편 1절과 2절의 그 기도와 동일한 기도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처음 찬양할 때 그의 찬양은 기쁨과 환희의 찬양이었습니다. 어쩌면 핸델의 메시아와 같은 그런 아름답고 뛰어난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의 시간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찬양은 그 찬양과 다른 찬양입니다. 어떤 기쁨의 장조의 찬양이 아니고요, 슬픔으로 가득한 어떤 단조의 찬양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전히 다윗은 그의 습관처럼 하나님을 묵상하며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는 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 되시고 나의 산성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8편 25절 27절을 보면은요, 여호와여, 주는 자비로운 자에게 주의 자비를 허락하시고 흠없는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나타내시며 깨끗한 자에게 주의 깨끗하심을, 악한 자에게 주의 분노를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주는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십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저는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찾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까요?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처럼 믿음 앞에 고백하죠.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간혹 우리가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6절 후반부에 보면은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이유예요. 그가 그의 성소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라고 여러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에 사용된 동사 이시마흐의 원형 쉐마흐는요, 경청하다, 관심을 가지고 듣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단순히 듣는 것만이 아니고요, 적극적으로 응답할 의지를 갖고 듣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생일이나 크리스마스 때 아이들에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니면 원하는 사람에게 어떤 선물을 할 때 물어보지 않습니까? 이번 크리스마스나 이번 생일 때 아니면 특별한 날일 때 당신이 갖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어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물어볼 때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대답을 들을 때 그냥 뭐 대충 듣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그거를 듣고 그것을 사주기 위해서, 원하는 대로 해주기 위해서 듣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듣다의 의미가 그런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그냥 들으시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경청하는 것이 아니고요, 기도하는 것들을 응답해 주실 마음을 가지고 듣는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꼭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다른 동사 타보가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이 타보라는 동사는요, 어떤 곳을 향하여서 들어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여러분 다른 곳으로 흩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귀에 다 들어간다라는 것을 생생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기도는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정말 혈우증 앓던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들고 믿음으로 간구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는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 34절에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천사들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우리 성도들의 기도는 금향로에 담겨져 하나님께 다 전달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여러분 하늘 보좌에 가만히 계시지 않으십니다. 가만히 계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16절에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17절에요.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보아도 다윗은 그렇게 끝나는 인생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그렇게 끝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작정하고 그를 잡아 죽이려고 있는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누가 그를 구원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를 구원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눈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나타나십니다. 다윗의 멱살을 잡고 있던 원수의 손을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꺾으시고요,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다윗을 붙잡아 주십니다. 파멸의 홍수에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이제 그를 붙잡고 건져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다윗을 붙잡았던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을 붙잡았던 하나님의 손은 이제 여러분 다윗을 위하여 싸워주십니다. 우리가 13절로 보면은요, 하늘에서 우박과 숯불이 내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4절에요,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트리십니다라고 고백을 하죠. 15절에요, 여호와의 꾸지람으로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싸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널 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홍해 바다를 갈르시고 물벽을 쌓아주시죠. 그곳을 지나갑니다. 물밑이 다 드러나고요, 세상의 터가 다 드러납니다. 그걸 지나간 이후에 애굽 군대가 그 뒤를 쫓기 시작하죠. 쫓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 감쌌던 물벽이 무너지며 모든 대적들이 수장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때 거짓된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여러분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13절에요. 우박과 숯불이 하늘에서 함께 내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을 땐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요, 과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우박과 숯불이 같이 내려올 수 있겠습니까? 하늘이 하나가 녹아서 뭐 비가 되든지 숯불이 뭐 우박에 맞아서 없어지든지 해야죠. 그런데 두 가지가 동시에 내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수많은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싸우지 못하는 그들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상대방의 눈을 멀게 하시며 서로가 싸우게 하시고요, 때로는 하나님의 번개를 치셔가지고 순간 멸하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지 된다라는 것이죠. 어느 선교사님께서 인도 선교를 갔습니다. 선교팀을 데리고 여름에 이제 인도 선교를 갔는데요, 날씨가 너무 흐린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제 어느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해야지 되는데요, 인도의 우기철은 비가 엄청나게 온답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말씀을 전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답니다. 그 마을에 가서 내일 우리가 이곳에 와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데 해도 되겠느냐라고 마을의 촌장에게 물어봤습니다. 그 마을 촌장이 괜찮은데 내일 못할걸? 왜 그러냐면 지금 상황이 내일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저히 너희들이 그 집회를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전도사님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요. 그 인도의 상황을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 비가 내리고 우기철에 비가 내리고 그 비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내리고, 특별히 그 지역은 더욱더 비가 내리기 때문에 100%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내일 보십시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긴급하게 상황들을 이제 전도사님 나중에 알고 전화를 했습니다. 여차여차해서 내일 이곳 가운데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할 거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좀 기도 좀 부탁합니다 라고 이제 긴급 기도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저희가 이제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다른 지역은 다 비가 오는데요, 그 선교사님, 그 선교팀이 들어간 그 지역, 전도사님이 그렇게 기도했던 그 지역은 하나님께서 햇볕으로 그 지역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끝나버린 역사가 아니고요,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손이 다윗에게 역사하셔서요, 다윗의 원수보다 더 강한 힘을 허락하십니다. 32절로부터 36절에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내 길을 안전하게 하십니다. 나를 훈련시켜 싸우게 하시니 내가 노탈도 당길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약하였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니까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켜 주시니까요, 그가 싸웁니다. 그리고 내가 노칼살도 당길 수 있는 그런 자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뛰어다니는 용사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가 모르게 우리 영혼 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샘물이 우리를 감싸기 시작합니다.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소망 없다라고 생각하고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이제 끝났습니다라고 기도할 때 저 깊은 곳에서 끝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이제 끝났지만, 너는 이제 포기하지만 이제야 드디어 내가 역사할 시간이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만히 서서 너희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힘을 주시죠. 하나님의 힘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 가운데 훈련되어지면서 우리도 모르게 입술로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 하시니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할 수 있사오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나아갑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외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힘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십니다. 37절로 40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원수들을 추격하여 그들을 잡아 죽이기 전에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들을 쳐서 부스러뜨림으로 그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내 발 아래 엎드려졌습니다. 주께서 전쟁을 위해 나를 힘으로 무장시키시고 내 대적들을 내 발 앞에 굴복하게 하셨으며 내 원수들이 등을 돌려 달아나게 하셨으므로 내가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모조리 없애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상황을 역전시켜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처음에 18편 1절로 2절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쁨으로 감격하는 찬양을 합니다. 하지만 그 기쁨을 찬양을 드리기 이전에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처해지는 것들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이 그리하였다라는 것이죠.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수많은 방법을 동원하여서 달려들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여 주시고 그를 인도하여 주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를 하나님의 선한 왕으로 세우는 것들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가 고난 가운데, 고통과 아픔 가운데 하고 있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절체절명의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기도를 내가 멈추지 말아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 주시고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고요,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곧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악한 모든 것을 다 꺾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손을 높이 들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로 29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누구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는 것이죠. 저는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 다윗과 악한 자들을 보면서요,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런 그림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누구랑 싸우잖아요. 도저히 싸울 수 없는 사람하고 싸울 때가 있잖아요. 막 얻어맞고 있는데 저 끝에서 누가 나타납니까? 아버지가 뚜벅뚜벅 걸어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다가 아버지 보면 어떻습니까? 힘이 생기죠. 내가 이길 수 없지만 아버지 이름 부르면은 아버지가 달려와서 아들을 끌어 안으시죠. 상황 종료되는 것입니다. 아들이랑 싸우는 게 아니고요, 이제 아버지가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에 살아가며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보다 힘센 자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 아버지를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다윗이 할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상황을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황을 역전케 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에서 그 누구도 우리를 빼앗을 수 없다라고 약속하여 주신 주님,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 온 성도들이 아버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들 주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의지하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